그 말이 그렇게 힘드십니까?
사상 검증과 사상 전향을 강요하시는 거는 굉장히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니 검증하는 겁니다. 주체사상을 믿느냐 안 믿느냐.
그러면 본회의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영호 의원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그때 북한에서 있었을 때 제가 주체사상을 신봉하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북한에서 뭐라고 가르쳤는가 하면 남한의 주체사상 신봉자가 대단히 많다. 전대협이라는 조직이 있는데 전대협 조직 성원들은 매일 아침 김일성 초상화 앞에서 남조선을 미제의 식민지로부터 해방하기 위한 충성의 교리를 다진다. 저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건 뭐 아마 북쪽에서 잘못 알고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뭐 그런 일은 없었다고 저는 제가 알기로는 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후보자는 그런 일이 없었죠.
전대협 의장인 제가 매일 아침에 김일성 사진을 놓고 거기서 충성맹세를 하고 주체사상을 신봉했다. 그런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사상 전향했느냐 뭐 계속 물어봅니다. 제가 이번에 이거 준비하면서 후보자의 삶의 궤적을 많이 들여다봤는데 언제 어디서 또 어떻게 사상 전향을 했는가 이걸 제가 찾지를 못했어요. 혹시 후보자님께서도 언제 또 어디서 이렇게 나는 주체 사상을 버렸다, 너는 주체사상 신봉자 아니다 라고 하신 적 있습니까?
이른바 전향이라는 것은 태 의원님처럼 북에서 남으로 오신 분에게 전형적으로 해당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제가 남에서 북으로 갔거나 북에서 남으로 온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저에게 사상 전향을 여부를 묻는 거는 아무리 그 의원님이 저한테 청문위원으로서 물어보신다 해도 그거는 온당하지 않은 그런 질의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주체사상 신봉자십니까? 아니십니까? 국민들 앞에 솔직히 나는 이제 주체사상 버렸다. 이게 뭐 그렇게 힘든 말입니까?
그 당시에도 주체사상 신봉자는 아니었고 지금도 아니다.
네.
뭐 이 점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가 태 의원님께서 저에게 사상 전향을 끊임없이 강요하거나 추궁하는 행위로 그렇게 오인되진 착각되지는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니, 이제 방금 말씀하셨습니다. 존경하는 김영호 의원께서 이 자리는 사상을 검증하는 자리다라고 김영호 의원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제 30초 됐으니까 네, 줄게요.
저는 그래서 이거 민주당 의원들도 이 자리를 사상 검증의 자리로 인정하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물어본 겁니다.
사상 검증과
근데 그 말이 그렇게 힘드십니까?
사상 검증과 사상 전향을 강요하시는 거는 굉장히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니 검증하는 겁니다. 주체 사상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제가 알기로는 사상 전향을 강요하는 것은 북과 그리고 남쪽의 독재 정권 시절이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2004년 당시 본 위원이 북한인권법 제정 소식을 북한 내에서 들었을 때 북한 밖에도 나라가 있구나, 북한 주민들의 억울한 죽음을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했고 삶의 희망이었습니다.
후보님은 인도적 지원을 무조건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하면서도 북한 인권법은 반대하는 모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본위원은 북한 정권의 피해 당사자로서 수백만의 북한 주민들이 아사하고 그 시체 더미의 악취와 홀로코스트와 같은 수용시설에서 고통받던 북한 주민들을 잊지 못합니다. 후보자님께서 이분들을 모르십니까?
예, 예. 좀 오늘 배우겠습니다.
이분들은 2010년 이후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우리 국민 6명입니다.
예.
통일부 장관 내정자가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우리 국민을 모르십니까?
우선 제가 여섯 분이 북에 억류돼 있거나 이런 사정에 대해서 모르는 건 아니고 사진으로 말씀하시니까 확인하지 못했던 점을 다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대통령께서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선교사분들을 비롯해서 기회가 되는 대로 다시 남으로 돌아오실 수 있는 이런 노력을 적극적으로 하겠다, 이런 의지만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 이 와중에 후보님은 남북경제협력 방안으로 금강산 개별 관광 및 금강산 백두산 물, 대동강의 술, 우리의 쌀과 약품 등 현물로 교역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랬습니다.
이미 북한에 10년 가까이 억류되어 있는 우리 국민들이 6명조차 송환 모시기 위해서 국제사회에 대북제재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현실성이 없는 상상력 차원의 발언을 하실 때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무리해 주십시오.
후보님께 묻습니다. 후보님이 장관이 되신다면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국민들 올해 안에 대한민국으로 모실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미 피력했던 인도적 교류 협력의 영역 외에도 북에 있는 우리 국민들 조속하게 남쪽으로 돌아올 수 있는 노력을 추가해서 하겠다, 이런 말씀 분명히 드리고요. 사상 교화소에 있는 북한 주민 외에도 평범한 생활을 하고 있는 대다수의 북한 주민들이 만약에 먹을 거 마음대로 못 먹고 아픈데도 마음껏 고칠 수 없다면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대다수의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인도적 교류 협력을 사상 교화소에 있는 사람들이 다 석방되거나 혹은 체류돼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돌아오기 전에는 하나도 할 수 없다, 이렇게 접근하는 것은 또 지성호 의원님의 질문 취지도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점들은 우리가 서로 병행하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지혜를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